여러분, 이제 매장에서 플라스틱 빨대 제공이 가능합니다. 지난 11월 7일 환경부가 매장에서의 플라스틱 빨대 사용 금지 규제를 무기한 연장하고 자율 감량으로 방향성을 다시 잡았습니다. 이번 규제 완화로 매장에서 플라스틱 빨대 요청 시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소비자들이 편리해진 만큼 환경에 끼치는 악영향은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 1년 평균 플라스틱 배출량은 88kg으로 미국과 영국의 뒤를 이은 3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무게가 아닌 개수로 보자면 일회용 컵과 빨대만 연간 400억 개를 소비하고 있고, 이 수치로 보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1인당 연간 일회용 컵 570개, 빨대 206개를 쓰는 셈인데요. 가장 이상적인 것은 역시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전면적으로 중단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빨대 대신 친환경 소재 빨대를 사용하는 것은 어떤가요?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디앙은 100% 생분해가 가능한 소재 PLA로 제작한 빨대를 통해 지구와 인류가 발맞춰 나갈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구를 살리는 깨끗한 한 모금, 디앙과 함께 해주세요.